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가워요. 여러분들이 접속할 아리엘 대륙에서 훌륭한 영웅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도와줄 카이라고 합니다. 앞으로 자주 뵐 텐데요. 예뻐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면 참 좋겠어요. 물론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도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란답니다. 자, 그럼 아리엘 영웅 중 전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전사는 크게 탱커와 보조 탱커로 나뉜답니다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Let's go!
2차 전직 클래스 중 나이트는 특화된 탱커형 전사로서 모든 클래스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방어력을 띠는데요. 파티 시 파티원의 위험을 자신에게 주목시키는 스킬, 방어력을 증폭시키는 스킬 등으로 파티 앞에서 보호하는 역할을 담당하게 되는데요. 우직하게 깊이 있는 플레이를 즐기시는 분들에게 권해드립니다. 다음으로 2차 전직 클래스 중 보조 탱커형 전사인 버서커. 방어력도 있고 공격에서도 빠지지 않는 전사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것 같은데요. 방패 대신 양손검을 사용해 전사의 공격력을 강조한 클래스랍니다. 공격력이 강조된 만큼 방어보다는 공격 위주의 스킬을 배우게 되지만 불시에 방패를 활용한 보호 역할도 가능한 멀티 클래스랍니다. 다양한 게임 성향을 보이신다면 재미있게 할 수 있는 클래스가 아닐까요? 이후 50레벨의 나이트는 로얄 나이트로, 버서커는 블러디아로 3차 전직을 하게 됩니다. 최상의 방어력을 자랑하는 로얄 나이트와 근접 범위 공격의 최강자인 블러디아로 최고의 전사가 될 수 있을 거예요.
자, 지금까지 전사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. 어떠셨어요? 원하시는 건 찾으셨나요? 아직 못 찾으셨다고요? 걱정하지 마세요. 아직 다양한 클래스가 남아있으니 저 카이와 함께 차분하게 생각해보아요. 그럼 다음 시간에 새로운 클래스로 여러분을 찾아갈 테니 그때까지 꼭 기다려주세요. 냐옹!